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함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받게 됩니다. 그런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주어졌음에도 불신앙을 가지고 불순종하면 고난과 고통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의 길로 그냥 그렇게 가도록 내버려 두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죄에 대한 정죄는 없지만 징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삶을 돌이키게 하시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고백처럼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시며 치셨으나 싸매어 주시는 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잘 아는 것이고 하나님께 힘써 돌아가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대한 분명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열두 명이 가나안 땅에 나아가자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땅이 아름답고 풍성하고 좋은 땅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열 명의 사람들은 그들의 눈과 마음으로 본 그대로 거인들과 견고한 성읍에 대해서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고백합니다. 백성들은 그들의 말을 듣고 다수의 고백인 열 명의 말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합니다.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인데, 다수의 말만 듣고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놓치게 된 결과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그들이 원망하는 말들을 하나님께서 다 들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애굽하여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함인데 죽을 곳이 없어서 이곳에서 죽게 데려왔냐는 그들의 불평에 대해 다 듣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듣고 계시는 것과 같이 우리의 입술로 이야기하는 모든 말들을 다 듣고 계십니다. 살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의 중심과 상태를 잘 아시는 분입니다. 나의 연약함과 완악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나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기다리시며 또 기다려주십니다. 나도 나를 믿지 못하며 기다려주지 못하는데 하나님은 기다려주시며 우리에게 사랑하는 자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그들의 원망과 불평에 대해 하나님이 대답해 주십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내가 살아있는 한 내가 너희에게 들은 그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없다며 여기서 우리를 죽게 한 것이라는 말대로 다 죽게 되죠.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말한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의 말과 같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갑니다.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말하고 기도하는가, 사람들 앞에서도 어떻게 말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동일한 곳에 가서 똑같은 것을 보았음에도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른 말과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 안에서 그들의 생각과 믿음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지킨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면 그 약속을 끝까지 붙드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나의 상황과 환경은 달라질 수 있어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다, 가다가 현실적인 상황과 문제들로 인해 내 마음을 빼앗겨 부정적인 말을 하고 불신앙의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행하시며 어떻게 인도해 하시는지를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약속을 믿음으로 붙들며 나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허락하신 모든 범사에 감사하는 겁니다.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모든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감사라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감사할 때 행하실 것들을 온전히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있었음에도 그 약속을 믿지 못하여 하나님을 원망하여 스스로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기간이 사십 일이었는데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해서 사십 년을 광야에서 돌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루가 어떻게 사십 년으로 계산이 되는지 하나님의 환산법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불순종할 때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에는 엄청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죄악 가운데 넘어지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죄로 인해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돌이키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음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로 인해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광야를 사십여 년간 방황하게 됩니다. 부모의 죄로 인해 자녀들이 방황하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자녀들의 삶을 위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따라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삼십구 절 이하에 보시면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의 소식이 전해지자 백성들은 갑자기 태도를 바꾸어서 가나안에 들어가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한 정탐꾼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니 두려움 가운데 삶의 방향을 바꾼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며 원망하는 그들에게 또 다른 계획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나님이 내일 광야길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가나안으로 올라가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우라고 할 때는 죽게 되었다고 원망을 하더니 이제는 우리가 가나안으로 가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그 내면에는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과 따르지 못하는 불순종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너희들은 왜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해서 불순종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이 드러났으면 깨닫고 돌이켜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입술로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것 같지만 불신앙과 불순종에서 돌이킴의 과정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회개 돌이킴이 내 방법과 내 생각대로 돌이키는 것이 아님에도 죄에 대한 후회는 있지만 자신의 뜻과 생각대로 돌이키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은 원망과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의 징벌을 받고 광야로 돌아가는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곳으로 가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삶의 태도를 바꾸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내 생각과 마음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모세의 분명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불순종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인해 호르마까지 이르러 완전히 패하게 됩니다. 호르마라는 말은 완전한 멸망이라는 뜻입니다. 자신의 뜻대로 또다시 나가서 싸우다가 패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후에 광야 사십여 년의 시간을 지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함께 동일한 장소인 호르마에서 가나안과 다시 싸우게 되죠. 그곳에서 이번에는 가나안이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모세의 말과 같이 싸움의 승패가 하나님의 뜻인가 뜻이지 않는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함께 하시지 않는가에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가장 빨리 그리고 안전하게 가는 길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것이죠. 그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열 가지 재앙을 체험하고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깨닫게 되죠. 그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음성을 들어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참 백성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우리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으로 분명하게 드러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